안녕하세요, 마마입니다. 네, 잠깐만요. 오늘도 찾아온 GTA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노가다를 할 거예요. 왜냐하면, 잠깐만요. 어떻게 하지? 여기 3개를 더 모아야 돼요. 이 골드를. 그래야지 이것보다 좋은 차를 살 수 있어서요. 모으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. 여기 가보자. 퀘스트를 깨면, 저 골드를 주는데, 완전, 완전 잘해야 돼요. 그래야 돼요. 안 눌러줘. 됐다. 딴, 따단, 딴, 딴, 따단, 딴, 딴. 여기 있네. 저쪽에 있구나. 지도가 좀 꾸려서 그런가? 내가 잘못 표시했네. 킬. 인간 킬. 얘가 뭐냐면, 저거 먹고 싶은데. 여기 못 넘어가요. 보세요. 안 넘어가져요. 총으로 이 자식들을 죽이면 돼요. 저 총이 워낙 좋아서, 애들이, 이거 꽤 좋은 총이에요. 이쪽에서 온다. 이렇게 지도가 표시돼요. 총 든 애 나오면 안 되는데. 총 든 애가 저 피를 좀 깎거든요. 깎아. 깎아볼까? 이 사람의, 이 경찰, 얘 경찰이에요. 경찰의 피를 깎아볼까? 이렇게 피를 채워주고 싶은데 안 채워지네. 일로와. 죽여줄게. 킬. 너도 일로와. 이제 권총, 이건 기본 권총이에요. 그냥 사면 돼요. 싸요. 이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사야 돼요. 이것도.
이거는 역시나 세 방인데 이건 장전하는 속도가 안 좋아. 잠깐만, 얘도 총 쏘잖아. 꽤 하는데? 꽤 하네. 아, 이건 또 안 되겠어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무엇을, 네, 제가 지금, 아, 짜증나. 아, 제가 무엇을 하려 하냐면요. 잠깐만요. <coughs> 권총도 좀 바꿀까? 이걸로 바꿀까? 바꿔야지. 맥스, 게이드. 제가 지금 무엇을 살라 하냐면요. 여 다음에 여차가 있어요. 여기 11골드거든요. 그래서 3골드를 더 모아요. 와, 이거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이거. 아, 진짜 이건 꼭 사야 되는데, 이거 완전 비싸요, 이거. 역시 그럴 땐 퀘스트를 깨면 되는데, 저는 다시 한번 저번에 여거를 못 깼었죠, 스킬. 이걸 제가 깨긴 했었는데 좀 어려워요. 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차로는 저거 레알 못 깨요. 왜냐하면 그냥 차로는 어떤 올라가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떨어지면 어떤 다시 하는 버튼이 있어요. 다시 하는 버튼을 누르면, 아, 드리프트 같은데. 다시 하는 버튼을 누르면 그냥 계속 내려가요. 안 올라와요. 그래서 거기서 한 번만 떨어져도 그냥 망하는 거예요. 그 차로 하면. 그 차로 할 거면 레벨업이라고, 만렙이라도 하고 가야 돼요. 아, 진짜. 별 떴어. 어떡해. 아, 떴다. 별 있어. 아, 별 떴어. 아싸. 멈췄다. 융 스킬. 여기 스킬이라고 돼 있었어요. 아까 보셨. 3분만 더 찍고 2부에서 뵈도록 하죠. 오늘은 세나에서 봐요. 아, 세나 방송도 좀 올려야겠다. 요즘에 세나 방송을 안 올린 것 같아.
그 전에 마마티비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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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하라고. 구독, 구독 아니면 집 찾아간다. 구라예요. 죄송, 죄송. 지오시옷, 지오시옷. 여기서 좀 조심해야 돼요. 여기서 너무 빠르면 망하는 것. 다 깼다. 여기 하면 여기 생기죠. 피니쉬. 고자 됐네. 내가 고자라니. 아, 잠깐만. 2골드? 이거 한 번만 더 하자. 이걸로 2골드 받으면 그 차 살 수 있어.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차. 업그레이드 하는 데만 몇십만 원, 한 5만원 걸린다는 그 차. 아. 마지막 게 제일 좋은 건데 그걸 레벨업 하는데 거의 몇십만 원 들을 거예요. 여러분들, 제가 어떻게 이 차 샀는지 알아요? 저 도박의 신이에요. 도박으로 이 차 샀어요. 총도 샀어요. 도박으로 4만원 벌었어요. 퀘스트 한 번 하면 거의 180골드나 210 골드를 주는데 그 골드로 모은 게 아니라 도박으로 모았어요. 제가 도박을 한번 도박기가 있길래 해봤는데 갑자기 7, 7, 7, 2배 어쩐다. 그래서 저 도박하게 됐어요. 이제 저 도박꾼이에요. 레알 맨날 이거 키면 도박 먼저 해요. 근데 도박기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. 그래서 가끔씩 짜증나요. 도박하고 싶은데 도박기가 없어. 그래서 제가 도박기 찾느라고 1시간 동안 길 돌아다닌 적 있어요. 근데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. 아, 나도 지금 도박기 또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. 원래부터 모르고 있었지만 잠깐만, 잠깐만. 아, 짜증. 아, 다 해야 되잖아. 아, 올라갈 때. 아, 이것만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몇 분 걸리는데. 아. 빨리 가자, 얘들아. 이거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아무 일이 없었던 걸로 하죠. 그쵸? 아무 일 없었죠. 네. 역시 아무 일 없었어.
밟아! 밟아. 아, 망해, 망해. 밟지마, 밟지마. 여기선 밟아도 돼. 아, 근데 존나. 안 해? 응, 안 해. 네, 이제 무엇을 할까요? 이거 다시 한번 하자. 무릉, 무루, 무, 무. 안녕하세요, 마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줘요. 그래야지 방송을 올릴 수가 있어요. 꼭꼭 올려주세요. 꼭꼭 눌러줘요. 두 번만 눌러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 이미 했는데 막 취소하려고 누르지 말고요. 구독 안 한 사람만 눌러요. 한 사람 누르면. 네, 지금까지 마마였습니다. 네, 다음엔 좋은 차로 찾아뵙겠습니다. 빠빠. 빠빠.